제가 지금은 골든밸리 주택단지 안에 들어와서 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점심이 집에 없어가지고 밖에서 먹어야 된다 그래서 전기도 없고 <laughs> 그래서 여기 일본 식당 와서 좀 먹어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 골든밸리는 인야호수 남쪽에 바로 밑에 위치한 주택단지들이에요. 양곤 가장 중심에 이렇게 인야호수가 있고요. 인야호수 바로 밑에 이쪽을 골든밸리라고 해서 가장 부촌인 지역입니다. 골든밸리. 네. 미얀마 양곤에서는 가장 부자들이나 좀 힘 있는 사람들이 사는 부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이제 국제학교도 유명한 데가 몇 군데 있고, ISY, 그다음에 킹스 양곤 네트워크 학교가 있고, 그다음에 고급 카페나 식당들이 좀 있습니다. 네, 저는 오늘 제가 좋아하는 식당 토라에 와서 좀 점심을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네, 여기 다 왔습니다. 토라. 네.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들어가기 전에 여기 바깥에도 따로 테이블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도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네. 뒤쪽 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제너레이터를 킨 거 보니까 전기가 나간 상태네요. 네. 화장실 먼저 가겠습니다. 네. 네. 인테리어 예쁘죠? 네. 아, 여기는 안에 주방이 다 보여요. 네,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네, 주방을. 네. 맛있어 보입니다. 네.
자리에 앉겠습니다. 메뉴판을 받았는데 이게 꼬치 종류들이 있고요. 네. 여기는 고기 종류, 생선. 제가 생선을 좋아해서 오늘은 생선을 하나 시켜 먹을까 합니다. 네. 메뉴가 많죠? 네. 보시다시피, 네. 스시. 네. 일일이 설명은 다 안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 여기 카오스의 라면이 맛있어요. 네. 네. 자주 먹는 거. 네. 그리고 일본 술하고 미얀마 술하고 술 종류 다양하게 있는데 이거는 스킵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또, 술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손님들하고 오면은 네, 같이 먹는데 오늘 점심이니까 간단히 시켜 먹으려고 합니다. 이제 요즘 유튜브를 찍으면서 생긴 병은 웬만한 데는 중간에 내려서 이제 걸어가면서 비디오를 찍는 거거든요. 제 그 이유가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제가 가능한 한 많은 영상을 담아드리고 싶거든요. 그냥 저도 물론 이제 이렇게 편한 카페나 식당에 앉아서 이렇게 노가리를 풀고 싶죠. 그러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근데 이제 그러면 사실 별로 배울 게 없다 생각을 하고, 제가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얘기를 하고, 지금도 이제 이렇게 아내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하면, 그래도 이제 미얀마에 잘 되어 있는 일본 식당 인테리어는 요 정도는 되어 있구나도 배울 수가 있고, 제가 하다못해 길거리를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보여드려도 그 비디오 안에, 미얀마에 다니는 차량은 이런 게 있고, 그다음 또 거기 이제 복장들이 있잖아요. 다니는 사람들의 어떤 복장, 버스 상태, 도로 상태 여러 가지를 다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다 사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런 복장 하나만 가지고도 어떤 사업 아이템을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해서 저는 이제 가능한 한 걸어 다니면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영상에 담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많이 잘 되어 있죠. 네. 에어컨은 네, 천장에 달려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네.
저기가 main door gate입니다. 네. 여기 단점 하나가 인터넷이 안 돼요, 와이파이가. 그래서 제가 요즘 <laughs> 너무 불편하고, 나머지는 뭐 만족도는 높습니다. 네. 전 식사를 하고 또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